고기를 집어든 시어머니.
어머니 이제 고기는 줄이셔야 해요.
이때 문 밖에 누군가 오고
야채 드세요.
고기를 안 먹고 어떻게 사니?
오늘 저녁부터 고기는 못 드리니까 오이 좀 드시고 계세요.
문 밖에 있던 여자는 음흉한 웃음을 짓더니 안으로 들어오고
어머, 어쩐 일이세요?
지난번에 빌려준 간장 돌려주려고 고마워. 신혜 씨 식사 중이었어?
이제 막 차리고 있었어요. 차린 건 없는데 같이 드실래요?
여자는 식탁을 엿보고
나도 애들 점심 차려줘야 해. 맛있게 먹어.
네, 또 봬요.
옆집 여자가 떠나고 부엌으로 간 며느리는
어머니, 고기를 이렇게 막 드시면 어떡해요?
삼시세끼 고기 먹던 나야. 오이를 먹으려니 풀냄새 나.
어머니 안 돼요. 집에 있는 고기는 이제 전부 다 버릴 거예요.
시어머니는 며느리의 강한 태도에 주눅이 들고 다음날 오후 동네 여자들이 벤치에 앉아
사실이야? 착하게 생겨서 집에서는 그러고 있는 거야?
내가 직접 봤어. 노인네가 기가 푹 죽어 있더라니까.
여자들은 누군가 뒷담화를 하는데
어머, 아주머니 안녕하세요. 몰래 고깃집이라도 다녀오시나 보다.
여자들은 비웃는데
고깃집은 무슨 아니야.
아주머니 다 알고 있어요. 저희한테는 거짓말 안 해도 돼요. 밥 한 끼도 제대로 안 챙겨주는 며느리가 뭐가 이쁘다고 숨기세요. 순진한 얼굴로 아주머니 가스라이팅하고 있는 거예요.
그만해요. 아주머니 울겠어요.
아주머니 그렇게 사시다가 나중에 다 뺏기고 쫓겨나요.
시어머니는 여자들 악담을 뒤로하고 집으로 향합니다. 그럼에도 여자들은 계속 뒷말을 하며 비웃습니다. 잠시 후 남편은 화를 내며
무슨 일인데 갑자기 성질을 내고 그래요?
당신 도대체 어떻게 지내길래 어머니가 동네 웃음거리가 되고 있는 거야?
어머니가 왜 동네 웃음거리가 돼요?
요즘 어머니한테 고기도 안 주고 가스라이팅까지 하고 있는 거야?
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고
어머니 옷이 왜 이렇게 젖었어요?
오는 길에 물벼락을 맞았어.
조심하시지. 씻고 오세요. 저녁 준비할게요.
그래.
사실대로 말해.
좀 조용히 해요. 얼마 전 종합검진에서 어머니 혈관이 심각하대요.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이 오늘 당장 와도 이상하지 않대요.
정말 그렇게 심각해?
네, 좀 심각해요. 어머니 너무 걱정하실까봐 이야기 안 했어요.
난 그것도 모르고 미안해 여보.
잠시 후 식사 시간 시어머니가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며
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서 살림 사는 게 어렵지? 이거 받아라.
어머니, 돈이 어디서 나셨어요?
아, 그게 말이다.
시어머니는 요즘 생활이 어려워져 고기도 못 사는 걸로 오해하고 자식들 몰래 건물 청소를 했던 것입니다.
그냥 말씀드리자 여보. 사실은 엄마 건강검진에서 혈관에 기름이 너무 많이 껴서 심각하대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어머니 모르게 식단 관리하는 거였어요.
어머니 영원히 못 먹는 거 아니니 저희와 함께 식단 관리해봐요.
어휴, 난 그것도 모르고 고맙다, 아가.
며느리가 얼굴도 마음도 모두 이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